에어가 빠지니까 그만큼 이제 보충을 하겠죠. 도중에 이카스가 작동을 하는 거죠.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런 건 티가 안 납니다. 에어를 순간 이제 보충하려고 이카스에서 이제 저쪽으로 에어를 미는 소리가 납니다. 예를 들어서 중앙에 가운데 리프팅 백도 만약에 터지든가 나가고 그러면은 계속 그 에어 공급 소리가 납니다. 그런 식으로. 그건 좀 심하죠. 막 픽픽픽 소리 나고 픽픽 막 그러는데, 지금 상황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새니까 도중에 한번 보충을 하는 거죠. 이게 가만히 있는 상태하고 운행할 때하고 좀 다르겠죠. 운행하는 때는 저 서스가 왔다 갔다 하면서 더 소리 보충을 많이 하겠죠. 그러죠. 빠진 만큼 뒤에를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 이런 소리가 난다 그러면 백이라든가 에어 관련 그 라인 쪽에 점검을 하셔야 한다는 얘기죠.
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언더코팅, 샌딩, 특수도장 전문업체 대송공업사. 지금 상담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에라이촌놈입니다. 3축의 백을 교환으로 나왔습니다. 이제 주문한 지가 거의 한 1년 돼가네요. 제가 그 전에 어디에서 에어가 많이 샌다는 걸 다 확인했고, 우리가 이런 top이라든가 이런 백 같은 거는 점검을 할 때 무조건 에어를 이빠이 넣어가지고 백을 빼야 돼요. 접혀 있는 상태에서는 이게 퐁퐁물로 뿌려도 확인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미세하게 조금씩 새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걸 가지고 다 갈면은 말 그대로 다 갈아야 돼. 이게 내가 이 차를 세워놨는데, 하룻밤을 세워놨는데 샵에서 에어가 다 내려앉아 갖고 꺼져 있다 그러면 많이 새는 거예요. 생각외로 많이 새는 거예요. 그리고 에어가 다른 데서 잡아먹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왜? 저 탱크에서 다이렉트로 오는 게 아니라 종밸브를 거쳐서 얘로 옵니다. 그래서 백이 많이 에어가 샌다고 해도 7바나 8바 정도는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 탱크 내에서. 왜냐면 자가 열려야지만이 여기에 에어압을 갖다가 공급을 해주는 거니까, 이게 그러한 것 때문에 7바 정도 남아있다 그러면 백을 한번 점검을 하시는 게 낫어요. 다른 거 정비보다는. 그리고 이런 것은 교환하는 영상은, 교환하는 영상은 제가 그 예전에도 많이 나와 있죠. 근데 정비 순서를 어느 정도는 알고 하시란 얘기죠. 그래서 공업사 사장님들하고 공업사 정비하는 사람들 저하고 다릅니다. 왜? 그분들은 그분들 나름대로 정비하는 체계고 나는 내 나름대로 자가 정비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게 자가 정비를 할 때에 뭐가 먼저인지를 아시고, 예를 들어서 거꾸로 정비하면은 나중에 어떤 경우냐면 돈만 까먹는 거 진짜. 이게 우리는 어떤 자가 정비를 해서 최소 비용으로 해서 정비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런 뜻에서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백도 얘네들은 다르죠. 뭐 예를 들어서 큰 거, 뭐 작은 거, 큰 거, 큰 거, 작은 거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백 예전에 영상을 보시면 다 나옵니다. 그리고 그 필요한 공구들도 많이 들어가질 않아요. 그리고 제가 다른 것도 더 보여줄 게 있는데 이제 정비를 이제 좀씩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제 촬영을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제 촬영도 계속 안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링크대 같은 거, 볼 같은 거 예전에 그 구리스 발라서 이렇게 해놓은 영상도 있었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영상을 좀 내려달라고 해갖고 안 올렸지만, 근데 그런 것들을 제가 정비를 해둘게요. 저기가 지금 그 증상이 많이 나타난 곳이 있어요. 근데 말 그대로 억실로 보여주려고 제가 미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보여주면서 나중에 할게요. 그리고 오늘은 백을 교환하고 순서 같은 걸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와라. 이게 퐁퐁물을 뿌려보고 이렇게 한참 기다리고 있으면 저렇게 새는 게 보여요. 바퀴 안쪽에서도 보면 이쪽이 더 새고, 예, 그러죠. 그리고 이거를 정비하기 전에 우선적으로 이게 항상 정비를 하는 순서가 있겠죠. 저게 정비 순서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런 경우죠. 아, 제가 다 먼저 뿌려봤겠죠, 퐁퐁물을. 좀 요 반도 있는 데서 에어가 많이 빠져버려 가지고, 예, 이것도 한 번도 안 갈았는데, 예, 여기 사이에서 지금 에어가 빠지고 있습니다. 여기 틈 사이 보면 새고 있죠. 예전에 2축하고 3축에 제가 탱크를 한번 바꿨죠. 근데 야도 지금 탱크가 여기서 셉니다. 그래서 이 라인이 뒤로 가는 공급 라인일 거예요. 이 라인이. 우리 저기 이카스로 가는 거. 이게 이 가서 종밸브를 걸쳐서 저기 종밸브 있죠. 그리 걸쳐서 이제 이카스 쪽으로 넘어가는 건데, 요 탱크 라인일 겁니다. 요 탱크 이게.
근데 정비를 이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백이 샌다 해가지고 백만 갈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거기에 연관된 거, 이런 이제 탱크라든가 공급 라인을 갖다가 점검을 한 다음에 백을 교환해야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없습니다. 네. 없어가지고 이거는 주문해서 교환해야 할 것 같아요. 얘하고 똑같은 사이즈니까. 모기가 날라붙네, 모기. 땀이 막 줄줄 나네, 줄줄 나. 왜매 나를 잘못 잡았나. 아시죠? 밑에랑 뭐 풀고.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해도 이따가 정리하면서 얘기해 드릴게요. 어느 정도는 이게 나와야 됩니다. 뭐, 예, 나오면 됐죠. 그죠? 이게, 서스를 잡고 있을 때에, 기본 세팅이 돼 있을 때에, 높낮이 세팅이 돼 있을 때, 그놈을 잡고 있어야 안 짜부러지죠. 이게 말 그대로 백이 이 정도는 여유적으로 들어가야, 그래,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이를, 야를. 에이씨. 말하려니까 안 되네. 야, 얌마, 어디 가냐? 이씨. 아이, 자식, 도망가네. 봐봐.
그죠? 이게 우리가 백을 사오면 이 정도 길이가 되잖아요. 이게 우리가 서스를 기본 수평으로 맞춰놓고 그래서 좀 올리든가 어쩌든가 해가지고 좀 이렇게 띄워야 됩니다. 띄워야 이게 넣을 때 자연스럽게 들어가고, 이게 만약에 안 달라붙으면 저 위에 호스를 먼저 연결해 갖고 에어를 살짝 집어넣으면 에어가 딱 달라붙어요, 위로. 뭔 얘기인지 알겠죠? 그리고 이게 에어가 많이 빠지고 어떤 백이 손상이 진짜 심하잖아요. 그러면 이카스 밸브에서 소리가 나요. 계속 에어를 보충하려고 하니까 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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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 막 이렇게 소리가 나. 이거는 에어가 딸리니까 그만큼 보충을 하려고 그렇게 나타난 현상이니까, 아, 이게 좀 어디서 에어가 많이 샌다 그러면 백을 먼저 점검을 하고 그런 라인들을 점검한다는 거죠, 순서가. 이카스에서 괜히 소리 나는 게 아니에요. 그 공급량이 안 맞으니까 계속 소리 나는 거예요. 리프팅을 해도 그런 소리가 납니다. 리프팅을 했는데 유독 뭐 리프팅이 어느 정도 되고 에어가 압이 세잖아요. 그러면 저기 이카스에서 계속 소리가 나요. 그 공급하면서 에어가 보충을 하려고 소리가 나는 겁니다. 아이씨, 아이씨, 볼트가 또 어디 도망가 버렸냐? 여기 있구나. 여기는 이따가 저기 누르고 난 상태에서 꽉 조이면 됩니다. 저 위에가 지금 다이가 딱 만나서 다진 않았어요, 지금. 왜냐면 여유 공간이 그만큼 띄어 있습니다. 더 알아.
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언더코팅, 샌딩, 특수도장 전문업체 대송공업사. 지금 상담해보세요.
이제 뭐 한 것도 없는데, 봐봐요. 저기 보면은 이만큼 벌어져 있죠. 그렇게 해야지만이 저게 자연스럽게 들어간다고. 이게 저 정도의 우리가 사왔을 때 있잖아. 저 정도보다 그 밑에 볼트가 잘려 있잖아요. 조금 여유 간격을 두고, 그 다음에 저 호스 먼저 연결하면 바로 착 올라옵니다, 에어가. 아니면 에어건 같은 걸로 호스 저기다 입구에다 좀만 밀어주면 칙 올라와요. 자, 한번 그거 해드릴까요? 이랄까 에어건으로 짜게서 하려고 했는데, 아유, 귀찮아. 무슨 내용인지는 아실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이 옆에가 이제 볼트 조여야 되는 부분하고 여기 호스 연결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캡을 빼고 호스를 연결해요, 여기다가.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런 신주 이런 타입이잖아요. 여기에 오링이 돼 있어요. 오링도 한번 보시고, 그리고 여기다가 테프론 같은 걸 웬만하면 감지 마세요. 이걸로 인해서 야가 깨지든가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또 이 감아도 살짝만 감고, 이 얘기를 하냐면 이 고무 파킹이 에어 새는 거 그걸 잡아주는 거예요, 얘가. 여기다 테프론 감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원래가. 감으실 것 같아갖고, 뭐, 사람들이 하잖아요. 정비하다 보면 노파심에. 그렇게 안 하셔도 된다는 얘기죠. 지가 들어가겠죠. 이게 손으로 빼려고 하면 안 빠집니다. 여기 보면 보기 스위치 있죠? 전기 넣고. 봐보십시오. 이거 올라왔죠? 저렇게 에어 호스 먼저 연결하고, 이렇게 올라오죠. 예. 다 넣은 건 아닙니다. 에어 압을. 예. 지금 조금 더 넣으면 올라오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아니면 저기 아까 그 캡에다가 에어건 있으면 에어건으로 에어를 밀어 넣으면 이게 픽 하면서 올라와요. 그렇게 조립을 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단차가 한 요 정도 됐죠. 이게 원래 기본 세팅이 한 요 정도 돼요. 요 정도. 상태에서 그냥 그 나무 하나 넣은 거예요. 그냥 처지니까. 그렇게 하면 돼요. 이제 뭐 다른 정비사분들은 다르게 또 방법을 하겠죠. 나는 근데 이런 방법을 하니까 좀만 더 올릴게요. 내가 올려보면 이거 다른 영상들 보면 제가 백 갈고 뭐 했던 영상들이 있어요. 그거 보시면 돼요. 복잡한 것은 없어. 근데 우리가 정비를 하다 보면 이렇게 사소한 것부터 하나씩 하다 보면 정비란 것도 늡니다. 이게 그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 여기 밑에 보면 그 프레임이죠. 프레임 밑에 보면 쇠가 부풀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배가 불렸어요. 배가 불린 게 좀 떼어내고 거기다 구리스를 바르고 조립을 하면 되겠죠. 네, 제가 아무튼 조금 전에 좀 놓친 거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 판 밑에 보면 쇠가 딱 부풀어 있어요. 딱 보일 거예요. 그거. 너무 세게 털지 말고 적당히, 그래야 저기 판 위에 판이하고 딱 달라붙으니까 그렇게 하면 됩니다. 내가 깜빡했어요. 그리고 정비를 하고 조립을 할 때는 꼭 그런 데다 구리스 같은 거, 왜 떡판에 있잖아요. 그거 많이 발라주면 네, 톡 떨어지죠.
이거 안 띄면 그 아까 위에 상단에 판하고 이 그 프레임 요거하고 딱 면이 그리 닿질 않아요. 만져보면 압니다. 이렇게 이제 평평하네요. 제가 그 떨어진 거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리스 한번 봐봐요. 그럴 수 있죠. 그냥 밑에다가 발라요, 발라. 여기는 닿는 부분에 녹이 났으니까 발라놓으라는 얘기죠. 에이씨, 보여주려고 <laughs> 했더니만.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떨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너무 세게는 때리지 말고, 이게 쇠가 부푼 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떨어지는 거니까, 이 단차가 있음으로써 이 면하고 꽉 안 달라붙는 거예요. 이제 상관은 없는데, 어찌됐든 이것도 빼줘야 한다, 띄워줘야 된다는 얘기죠. 보이죠? 구멍이 딱 맞고, 이 면이 단차가 없이 딱 맞잖아요. 아까 그 쇠, 녹 빼는 거, 그것 때문에. 저희가 이제 한번 조립하고 나면, 뭐, <clears throat> 제가 폐차하기 전까지 뜯을 일이 뭐 있겠습니까만은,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여기를 뜯었다 조립하면 나중에 혹시 이 작업을 또 뜯을 수가 있다고. 그러면 항상 거기를 생각하면서 구리스 작업을 해놓으라는 얘기죠. 네, 많이 탔네요. 막 봐봐요. 예, 퍼석퍼석하네요. 예. 말 그대로 실밥 나올라가네, 실밥. 예. 아까 여기가 이렇게 쇠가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거렇게. 그리고 우리가 이거 3축이 이제 예를 들어서 2축하고 3축 쪽에 에어가 많이 빠져가지고, 아따, 매미가 그 발악을 하네요. 발악을 해. 막 이제 나도 이제 한철 끝나가려고 그런가 발악을 하네. 그 2축하고 3축에 에어가 빠지면 2축이 빠지는지 3축이 빠지는지 궁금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빈차할 때에 2축이 빠진다고 싶으면 야를 리프팅을 올려놔봐요. 3축을. 그러면 2축이 내려앉으면은 2축에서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근데 3축을 내려놨어. 동시에 내려가. 그러면 3축을 한번 점검을 하라는 얘기지. 예, 그런 식으로 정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거 다 했어요. 했는데, 아유, 대충 한번 얘기해 드릴까요?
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언더코팅, 샌딩, 특수도장 전문업체 대송공업사. 지금 상담해보세요.
대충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나무 하나 됐고, 그 다음에 뭐냐, 요 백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어느 정도, 이게 손으로 안 눌러지잖아요. 그러니까 그 공간은 남아 있어야 되고, 여기 안에 있죠. 여기 보는 여기 안에 에어 호스 연결하는 부분. 왜냐면 이런 연장들을 얘기해 주냐면 뭐 정비만 하는 거 열리면은 의미가 없잖아요. 왜냐면 그 접근성이 편하잖아요. 이 볼트가 다 얘기를 해주면. 여기는 22mm, 여기 요 볼트가 22mm, 요것만 풀면 됩니다. 그리고 맨 밑에 가가 21mm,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 볼트를 잡고 있는 거 있죠. 볼트 대가리가 19mm, 그리고 대가리 19mm에다가 얘가 21mm, 예, 요렇게 있습니다. 21mm에서도 요러고 복수대, 롱 복수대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작업은 금방금방 합니다. 이런 식으로 19, 22, 21, 그 다음에 롱 복수, 그리고 이제 케이블 타이 같은 거, 이제 끊어주고 작업을 하면 되겠죠. 이제 끝났습니다. 예. 너무 덥다. 어우. 아무튼 마치겠습니다.